드레스룸 전문 브랜드 코디룸에서 보여드립니다. 고품격 실용주의 인테리어 원하시는 분들은 시스템 드레스룸 선택해 보십시오. 우리 집에 꼭 맞춘 공간 활용, 그래서 시스템이고요. 기둥이라든지 선반, 높낮이가 간편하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전문기사분들이 해피콜 드리고 방문을 할 거고요. 제작부터 시공 에이에스까지 확실하게 책임집니다. 드레스룸의 품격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드릴게요. 저희가 풀세트라고 말씀드리는데 삼십구만 오천 원 상당의 아일랜드 서랍장까지 특별 상품으로 드리겠습니다. 삼십 타입의 코너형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십 타입의 일자형까지 준비가 됩니다. 색상까지도 두 가지 컬러입니다. 오크인지 walnut인지 두 가지 컬러 중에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이 맞아, 이런 <laughs> 방송을 기다렸는데 기다렸는데 하셨을 거예요.
네.
딱 보시자마자 어머, 저건 뭐야?
와.
우리 왜 진짜 우리 집을 깔끔하게 예쁘게 꾸며보시는 분들, 꾸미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델하우스 꼭 이렇게 보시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티비에 보시게 되면 연예인들은 어떻게 꾸몄나 이렇게 <laughs> 보시고요.
<laughs>
요즘에 인터넷만 찾아봐도 리빙이라는 코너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거 막 캡처하시면서 아, 우리도 이렇게 꾸몄으면 좋겠는데 언젠가는 나도 이렇게 꾸며볼 거야 라고 하는 한 공간이 드레스룸입니다.
네. 음. 네.
그 공간을 이렇게 멋지게 꾸며보시면 되는 거예요.
와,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우리 집을 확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이렇게 시스템 드레스룸을 꾸며놓으시면 되는데, 저희가 브랜드 자체도 코디룸이기 때문에 전문 기업이잖아요.
네. 네.
역시나 에이에스라든지 그리고 탄탄한 기술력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다 일 대일로 방문을 해서 맞춤으로 다 해드릴 거예요.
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일단 컬러 두 가지, 타입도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음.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walnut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네.
우리 집을 조금 더 화사하게 꾸며보고 싶어요?
네. 저쪽에 있는 오크 컬러, 오크 컬러가 준비가 돼 있고, 지금 두 가지 모두 일반형, 일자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저쪽. 네.
어, 그리고 우리 방이 좀 넓다거나 아니면 코너까지 함께 쓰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코너형까지 준비가 되어 있죠.
기본형이죠. 그래서 저희가 보여드린 것은 기본형이에요. 그러니까 기본형은 우리 집이 한 이십 타입 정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한 방 두 개 정도 됩니다.
음.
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고요.
좋아요.
우리 집은 한 삼십 타입 이상입니다. 라고 하신다면 코너형으로 결정하시면 돼요.
음.
그건 전화를 다 드릴 테니까 그거는 여러분 마음껏 그때 또 다시 한번 의사결정 내려주시면 되고요.
네. 예.
일단 좋은 거 뭘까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위에서 아래에서부터 다 활용도 가능한데, 어, 잠시만요.
음. 음.
저희 조건이 그쪽에 옆에 있는 아일랜드 저희가 서랍장도 잠시만 공개를 먼저 해드릴까요?
네. 네, 먼저 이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음.
지금 보시는 게 아일랜드 서랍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예인 집에 갔을 때 티비에서 와 봤던 그 로망의 아이템, 이 아일랜드 서랍장 바퀴도 달려있어서 움직여요.
오. 음.
지금 보시는 게 롯데 아이몰에서 삼십구만 오천 원입니다. 이 비싼 아이템을 여러분께 특별 선물로 다 맞춰서 컬러 맞춰서 드릴 거예요.
비싸네요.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우리 한 방을 아예 드레스룸 풀 세트로 아예 꾸며보실 수 있는 기회예요.
음.
우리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집 공간이 별로 없어요.
네. 음.
그런 다음에 화장대처럼 사용하세요.
그렇죠?
왜냐하면 지금 서랍도 다 되어 있고 이거를 닫으시고 아예 벽 쪽으로 붙이시고 위쪽에 거울만 장착하시면 아예 그냥 옷은 옷대로 정리가 딱 되면서 그냥 화장품 코너가 또 완성이 되잖아요.
좋아요. 네. 음. 네. 음. 그게 공간 활용입니다.
그쵸? 요렇게 해서 오늘 이거 무조건 드립니다.
음.
컬러에 맞춰서 다 챙겨드리니까 여기에 거울만 달면 화장대로 변신이 되잖아요.
네. 음. 딱이네요.
그러니까 화장대 필요 없죠.
음.
서랍장 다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필요 없죠.
네.
그리고 우리 집집마다 행거, 옷걸이, 봉 다 있습니다.
네.
그런 게 다 필요 없어요. 일단 깔끔하잖아요.
맞습니다. 기존에 쓰시던 거 생각해 보시면 막 행거 위에다 옷을 또 더 걸어놓고 막 이것저것 가방 걸어놓고 옷 걸어놓고 그 다음에 속옷 남편이 막 양말이랑 던져놓고 <laughs> 이제는 깔끔하게 이렇게 정리가 다 돼요.
음, 음 싫어요, 싫어요. 우리 아침마다 늘 전쟁 아니에요? 여보, 여보, 내 셔츠 어딨어? 아, 와이셔츠 그거 뭐 빨간색, 빨간색 아니면 하얀색, 하얀색 거기 모양 들어가 있는 거.
네.
엄마! 그거 어딨어요? 엄마!
아우, 정신없어.
아침마다 전쟁이에요. 주말에 외출하려고 하면 엄마만 바빠요.
네.
외출하려고 하면 엄마가 가장 늦게 현관을 나가게 되죠.
음.
왜냐하면 남편 챙기고 아이들 챙기고 나중에 나 챙기고 짐 챙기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외출하는 그 순간순간이 정말 행복할 수 있도록, 우리 집이 정말 깔끔할 수 있도록, 늘 유지가 잘 될 수 있도록 이제 오픈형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지금 보세요.
네. 음. 딱 이렇게. 어. 네.
지금 뭐 셔츠, 뭐 바지, 뭐 긴 옷 다 걸으면 너무너무 좋겠다 상상이 되실 거예요.
음.
근데 공간 활용도를 보셔야 돼요.
음.
위쪽에 보시게 되면 저희 하나하나 특히 코너형 같은 경우에는 분리해서도 다 저희가 맞춰서 챙겨드리는데 위쪽과 아래 공간 남는 공간 없이 아예 맞춤으로 딱 들어가다 보니까 일단 윗공간의 활용도가 엄청나죠.
네. 음. 네. 어. 그렇습니다. 위쪽에도 캐리어라든지 자주 안 쓰는 물건들 있잖아요.
음.
위쪽에 보관하셔도 좋고 이런 요가 매트라든지 여러 가지 활용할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좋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바 자체가 알루미늄 소재로 내구성 좋은 바로 되어 있어서 튼튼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지금 가운데 있는 쪽 선반을 보시면 예전에는 이 선반 위치가 딱딱 결정이 돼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맞추지는 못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드라이버 하나로 여러분 풀어서 맞춰주시면 내가 원하는 높이로 다 조정이 가능합니다.
아, 편해요. 여기서 우리 일 년 쓰고 말 거 아니잖아요.
네. 그럼요.
여러분 이 두께도 한번 봐주셔야 돼요.
음.
굉장히 두툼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 손과 손등과 한번 비-, <gasps> 거의 한 두세 배 정도 되죠.
야, 결도 잘 살아있고요.
이거 보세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보여드린 컬러 walnut 컬러예요.
월넛.
결 하나하나가 다 살아있죠.
음. 견고하게.
어우, 손이 아플 정도 굉장히 탄탄하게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품질력 꼭 여러분 따져보시고요. 얼마나 튼튼한지 보시고요.
음.
중심을 잘 잡아줄 수 있는지까지 여러분 보셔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하나 맞춤으로 다 되어 있고요.
음.
아래쪽에는 저는 뭐 가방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고 결혼하신 분들은 한복 박스 있죠.
네.
그거 둘 데 없습니다. 박스 같은 거 아래쪽에 보관하시기에도 너무너무 좋겠고요.
네.
그렇게 첫 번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은요.
음. 네.
긴 옷도 쫙 걸어보시면서 전 중요한 건 서랍장이에요.
음. 아, 서랍장까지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활용하시기 좋은데 이 깊이를 보셔도 와, 이 깊이 자체가 굉장히 깊습니다.
음. 네. 지금 제 손 한 마디, 저 손 되게 길거든요.
음.
마디하고도 이만큼이 남아요.
더 있어요.
더 있고요.
음.
그리고 이거를 서랍장은 여러분 따로 뭐 다른 장을 선택하시려면 옵션이라고 해서 따로 여러분 돈 주고 설치해야 되는데 아예 깊은 서랍장이, 깊은 서랍장이 아예 이 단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음. 음. 네. 끝까지 열리는.
그래서 캐시미어는 정말 비싸잖아요.
네. 잘 관리하셔야죠.
<laughs> 니트 같은 거 해도 굉장히 부드럽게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뜯기지 않아요.
음.
이런 것까지 여러분 잘 봐주세요.
네.
심지어는 우리 연세 많은 부모님들은 신문지 깔고 뭐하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음. <laughs> 네.
그러지 마시고요. 이제 멋지게 쓰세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닫힐 때도 부드럽게 볼 레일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볼 레일이 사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닫히고 내구성도 좋고 얼마나 좋아요.
오, 음. 마감도 보세요. walnut하고 지금 약간 이 실버의 이러한 느낌, 마감도 그리고 조화도 여러분 봐주셔야 돼요.
네. 음. 음.
이러한 부분 굉장히 안정적으로 되어 있어요.
네. 역시 전문 브랜드예요.
네. 아, 옷이 너무너무 많아서 보관이 안 되면 서랍장만도 따로 사실 거예요.
음. 네.
서랍장만 브랜드 있는 거 사려고 하면 얼마나 비싸요.
어휴, 그것도 비싼데요.
그런데 보세요. 한 칸, 두 칸, 세 칸에 서랍장에 두 장, 두 칸이나 들어가죠.
세 칸, 서랍장. 네.
여기에
심지어
아일랜드 서랍장 될 거예요.
아일랜드 서랍장.
다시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게 되면
쫙 바퀴까지 있고요. 또 바퀴도 멈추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정해서 쓰실 수가 있고.
어, 네, 이렇게 네, 이동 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옷 많으신 분들은 옷 보관하셔도 되고요.
네.
화장대 대용으로도 쓰셔도 돼요. 아, 오픈되어 있죠?
음.
물건 같은 거 정리 안 되면 일부러 이렇게 칸칸 선반 정리하는 거 따로 구입하세요.
네. 음.
그런데 그러실 필요 없으세요? 혹시 결혼 전에 예물, 아, 귀하죠? <laughs> 아니면 아, 큰맘 먹고 남편이 십 주년이라고 해서 뭐 사줬어요.
네.
어, 그거 여기다 보관하시면 되고요.
아유. 네.
아, 다 필요 없어. 화장대로는 안 쓸 거야.
음.
귀한 화장품 같은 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이렇게 보관하셔도 되고요.
음. 아니면 남성분들의 로망은 넥타이 있잖아요. 실크 타이 같은 거 소중하게 보관해줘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타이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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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색깔별로 다 맞춰놓고 아침에 오늘 비즈니스 미팅인데 어떤 걸 찰까?
이렇게 멋지네. 이렇게 딱 하면서.
딱 이렇게 어떤 거 할까? 딱 이렇게 하면서 얼마나 고급스러워요.
아, 그것도 좋네요.
네.
여자들은 집에 화장대가 있으면 이 공간을 우리 남편들에게 <laughs> 양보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리고 여기에 공간이요.
네.
그냥 모양으로 사분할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음.
왜 정말 모델하우스나 왜 비싼 명품 왜 샵 가게 되면 이런 장 있잖아요.
아, 맞아요. 진열대.
깊이가 엄청나요. 깊이가. 그래서 깊이를 이렇게 보여도 쑥 들어가죠.
네.
그래서 니트 같은 거 청바지 왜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이 안에 착착착착착착착 보관하면 시원시원하게 굉장히 많이 보관이 될 거예요.
네.
그 아일랜드 서랍장 저희가 짜자라.
네. 따라라라라. 저는 이거 이렇게 끌고 바로 집으로 가고 싶어요.
<laughs>
우리 집에 갖다 놓고 싶은데 지금 보시면 컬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지금 보여드렸던 게 walnut 컬러, 그리고 이쪽이 화이트 톤.
월넛.
우리 집은 좀 화사하게 바꿔야겠다.
음.
오크 컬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근데 역시나 가격은 삼십구만 오천 원. 롯데 아이몰에서 똑같으니까 굉장히 비싼 거 저희가 선물 드릴 거예요.
아, 거의 사십만 원 상당인 거예요.
맞아요. 예.
그거를 포함시켜드려서.
음.
여러분 지금 오픈형 지금 이런 멀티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뭐, 그 모델하우스죠.
네.
이런 데서도 대세고 지금 딱 중심을 잡아주고 우리 집을 시원시원하게 넓게 쓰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선택하시는데 하시면 무조건 아일랜드 서랍장까지 챙겨드립니다.
음. 맞아요. 음. 네. 무조건.
자, 컬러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월넛, 오크, 그리고 기본형인지, 그리고 아니면 코너형인지.
오크. 네.
기본형은 우리 집 사이즈가 한 이십 타입이에요 라고 하시면 저희가 기본형 선택하시면 되고요.
네.
우리 집은 삼십 타입, 그리고 그 이상입니다 라고 하신다면 코너형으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코너형.
네, 어, 보시자마자, 어, 맞아, 맞아.
네.
요즘에 대세라고 하는 시스템이에요.
음.
시스템 드레스룸을 딱 꾸며보실 수 있는 공간이 탄생이 되는데, 딱 보시고 나면, 어머, 연예인 집이나, 어머, 방에 공간이 좀 여유가 있어야지만이 아니라, <laughs> 좁으면 좁을수록 활용도는 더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예전부터 남자긴 하지만 로망으로 갖고 있었던 게 이런 멋있는 드레스룸이었거든요.
네.
특히 영화를 보면 남자 주인공들 딱 샤, 집에 들어와가지고 샤워를 한 다음에 드레스룸 멋있는 데 들어가서 싹 옷 훑어주면서 어떤 걸 입을까?
아, 드레스룸 쫙.
<laughs> 어떤 걸 입고 나갈까? 저도 한번 그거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방 한 공간을 그렇게 드레스 아예 룸처럼 꾸미셔도 되고요.
네. 음.
현실적으로 우리는 그게 좀 불가능할 때도 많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방방마다 무슨 장을 설치하자니 그것도 만만치 않고 행거를 좀 하자니 그것도 좀 지저분하고 아이들 방에 아니면 침실에 틈새 공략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음. 아유. 음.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께서 선반 높이도 다 맞춰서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시스템 맞춤형으로 전문 기사가 가서 친절하게 설치를 다 해드릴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오늘 기본형, 우리 집이 이십 타입 정도 된다. 그러면 일반형, 일자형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우리 집이 삼십 타입 이상이다. 방 세 개 이상이다. 그래서 코너형으로 사야겠어요 라고 하시면 또 코너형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 코너형 같은 경우는 특히 코너 분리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어, 좋아요.
따로따로 설치도 또, 그러니까 두 방에 설치도 가능해요.
그래서 아이들 방방에 다 필요합니다.
음.
아니면 방, 서재방, 아이들 방, 아니면 침실, 아니면 아이들 방, 이렇게 두 방에 설치 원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코너형 권해드리고요.
네. 음. 네.
컬러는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 집 취향대로, 분위기대로 하시면 되죠.
음. 맞습니다. 우리 집 가구라든지 전체적인 분위기에 따라서 월너 컬러 원하시는 분들 기본적으로 많으니까 월너 컬러 있고요. 또 우리 집이 화사하면서 좀 환해 보여야겠다.
음.
오크 컬러까지 준비가 됩니다.
컬러 두 가지예요. 타입도 두 가지 타입으로 함께합니다.
조건 보시고 나서 어머, 이거 내가 이거 다 해가지고 집에서 막 분리해서 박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아니죠?
아니에요.
어.
저희가 전문기사분들이 방문해서 설치까지 다 실측해서 맞게끔 해드릴 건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특히 코너형 선택하시는 분들은 어 나는 코너형도 좋지만 이 방에도 하나, 이 방에도 하나 좀 분리를 할 수 없나요?
하나.
라고 하면 코너 분리되는 꺾이는 부분 있잖아요.
네.
따로따로 설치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맞춤 설치인 거예요.
와, 얼마나 좋아요.
말 그대로 시스템인 거예요.
네.
같은 우리 집이 삼십 타입이라고 하더라도 A네 집 다르고 B집 다르거든요.
어. 맞아. 구조가 다르니까.
환경이 다르고 어느 집은 아이 둘이고 어느 집은 아이 하나고 아니면 아이를 다 출가시키고 우리 부부만 살 때도 있고 신혼인 집도 있잖아요.
음. 네. 맞아요. 음.
그래서 내 집의 환경에 맞게끔 맞춤인 시스템이 중요한 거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드레스룸으로 한번 바꿔보시면 집안 분위기가 정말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까지 달라질 수가 있다니까요.
어.
여기에다가 또 신혼부부들 요즘 대세로 시스템 드레스룸으로 많이 꾸며놓고요. 또 여기에 좋은 게 내가 만약에 월세를 살든 전세를 살든 사실 붙박이장이라든지 막 가구 들여놓기는 약간 부담스럽잖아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이거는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이사 갈 때 가져가시면 돼요.
이동 시공도 가능합니다.
맞아요.
얼마나 간편해요. 아, 그리고 무상 에이에스까지 그것도 방문으로 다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세요. 우리 집안의 분위기에 맞게끔 월넛인지 오크인지, 어, 난 기본형이 좋아요. 기본. 아니면 나는 코너형이 좋습니다.
코너요.
코너형으로 결정해 주세요.
Her stiletto heels go clicking through his head. With a glossy invitation he misread. And you think he couldn't fail to read between the lines. Plays the fool instead. With a face smile below the lazy eyes. And a face that's not attempting to disguise. It's an open invitation showing all the signs. Simple minds apply. And the fingers touch her hand below the lace. She said just a little time, another place. He accepts her invitation, wanna spend some time. Written on her face. Her stiletto heels go clicking through his head. With a glossy invitation he misread.
멀티 시스템 여러분 지금 이런 장 오픈으로 드레스룸 꾸며보실 수 있는 기회인데 참 우리나라의 여러분 기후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그런 날씨를 한번 따져보시죠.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있어요.
겨울.
그러면 봄, 여름도 필요하고 여름 이불도 필요하고 겨울 이불도 필요하고 옷들도 필요하고 아내 옷, 남편 옷, 아이들.
네. 음. 남편 옷, 우리 아이 옷.
그래서 이런 장들이 꼭 필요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기존에 쓰시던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옷장을 열었는데 오, 이 옷이 나한테 있었나?
막 항상 그래요.
라고 싶을 정도로 처박혀 있는 옷들이 많잖아요.
음. 그런데 보세요.
음.
오픈이 되어 있으니까 어머? 핑크색 셔츠가 저기 있네?
어.
어, 그리고 뭐 스트라이프 옷이 여기 있네?
네.
속옷이 여기 있었어. 양말이 여기 있었어. 그냥 오픈이 되니까 얼마나 시원시원해요.
음.
유지가 잘 됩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삼 분할로 다 되어 있죠.
음.
공간 활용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흔히 공간을 디자인할 때 가장 보셔야 될 부분이 이 공간의 밸런스를 맞춰주셔야 되는데 죽어있는 공간이 없어요. 데드 스페이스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위 공간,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죽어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곳에 막 먼지 쌓이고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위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상자 박스 예쁜 거 사셔가지고 뭐 사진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고 앨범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고 매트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고 결혼하신 분들이라면 한복 박스 같은 거 보관하셔도 되고.
음. 네. 음. 맞아요. 음. 음. 네. 음.
근데 이 선반 나는 필요 없어요.
음.
아예 그냥 긴 옷들이 많습니다. 긴 옷만 걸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 아예 이 공간도 넓혀주세요.
음. 음. 그렇습니다. 아래쪽에 선반을 봐주시면 이 선반을 손쉽게 여러분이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조절을 하실 때도 중요한 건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에서 딱딱 거기에 맞게끔만 조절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원하시는 길이대로 내가 갖고 있는 가장 긴 롱 치마가 있는데 여기까지다.
음. 음.
내려주시면 돼요. 아니면 나는 좀 짧은 옷이 있네? 올려주세요.
올려주시면 돼요.
여러분 마음껏 세팅해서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스템 드레스룸이에요.
이래서 요즘에 대세예요.
음.
모델하우스 가면 쫙 되어 있죠.
대세입니다, 진짜.
어, 여자들의 막 마음을 막 사로잡습니다. 난 꼭 로망이야.
네.
이렇게 꾸미고 싶어.
<laughs>
그렇게 꾸미시면 돼요.
네.
첫 번째 공간 그렇게 활용하시고, 두 번째 공간도 위아래, 위아래, 높낮이 다 마음껏 여러분 조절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두 번째 공간. 네. 네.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코트 같은 거, 긴 옷들 많죠?
음. 맞아요. 트렌치 코트나 음, 특히 샤랄라한 롱 원피스들 있잖아요.
딱 보시면 되고요. 음, 여자들 많죠?
아, 이런 거 싹 걸어두시면 얼마나 예쁠까요?
<laughs>
그리고 아래쪽의 공간은 또 가방도 두실 수가 있고.
그리고 여, 어. 네! 여기에 서랍장 있는 게 마음에 들어요.
야, 이거 따로 돈 안 줘도 되는 거죠.
여러분 따로 서랍장 접어서 보관을, 특히 속옷 같은 거, 양말 같은 거, 스타킹 같은 거 어디다 보관하세요?
네. 맞아요. 양말. 음.
비싼 캐시미어 니트 같은 거 어떻게 보관하세요? 뺨하고도 이만큼이 남아요.
음.
깊이 쑥 들어가면 깊은 서랍장을 한 단, 두 단을 저희가 다 챙겨드리는데 이것도 퀄리티예요.
네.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이 볼레일 자체가 굉장히 고급 볼레일이기 때문에 부드럽게 열고 닫힙니다.
음.
그리고 요게 여기까지만 멈춰서 쓸 때 막 불편하고 손이 걸리는 게 아니라 끝까지 다 열려요.
이게 좋은 거예요.
네.
안쪽에 뭐가 이렇게 하면 어, 뭐가 있어 막, 막 이렇게 되잖아.
<laughs> 막 이렇게 집어가지고 막 다 시원하게 그냥 다, 다 열고.
아니 멋지려고 이렇게 오픈 시스템 드레스룸을 만드는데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열리고요.
<laughs> 네.
자, 닫을 때도 조용하게 쾅!
아유, 부드러워요.
쾅! 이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서 우리 집도요.
음. 네.
틀이 중요하잖아요.
기둥.
기둥! 기둥뿌리 <laughs> 여러분 보셔야 됩니다.
네.
굉장히 튼튼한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 알루미늄의 특성 자체가 굉장히 내구성이 좋고 튼튼한 소재.
튼튼하죠.
그래서 이 기둥, 시스템 드레스룸에 꼭 필요한 소재를 사용했어요. 음.
그리고 기둥을 보셨다면 틀도 여러분 봐주셔야 되겠죠.
네.
굉장히 두툼합니다. 그리고 제 손등하고도 지금 보세요. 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죠.
네. 음.
굉장히 부드럽게 마무리 처리가 잘 되어 있고 지금 보시는 컬러가 walnut 컬러인데 그냥 나 그냥 밋밋한 게 아니라 나무, 옹이 그 결들이 다 살아있어요.
네. 음. 음.
견고하고.
굉장히 튼튼합니다.
네.
견고하게 잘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중간중간에 선반, 틀을 잡아주는 중심, 어떤 소재로 어떤 두께감인지도 보셔야 되고요.
네. 음.
그리고 어, 이건 정말 큰 혜택이에요.
짜자잔! 야, 이건 진짜 저희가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었는데, 이거 가격이 삼십구만 오천 원에 아일랜드 서랍장이 왔습니다.
짜라라라라라. 오! 이거 바퀴 다 있어요.
네. 부드럽게 굴러가요.
바퀴 다 있어요. 그리고 네 칸 있으니까 다 활용 가능하신데 라라라라라라라.
네. 와, 명품샵에 온 것 같네요. 자, 시계 한번 보시죠. 이렇게 주얼리라든지 다양하게 다 보관하시면서.
<laughs> 네. 그쵸? 저희 두 가지 컬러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네.
지금 컬러도 한 가지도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여드리는 컬러가 walnut 컬러예요.
네. 음.
walnut 컬러를 선택하시면 저희 아일랜드 서랍장도 walnut 컬러로 따라가고요.
네. 음.
그리고 오크 나옵니다.
짜자잔! 오크도 옆쪽으로 왔어요. 제가 굴리고 오는데 소리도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이 바퀴 소리도 부드럽게 돼 있고, 역시 지금 보시는 게 오크 컬러. 특히 신혼부부들한테 권하는 컬러가 오크 컬러.
좋습니다.
우리 집은 화이트 톤에 약간 집은 조그맣지만 좀 더 넓게 보이고 싶다.
네, 맞아요.
그러면 화이트 벽지에 이런 오크 컬러의 아일랜드 서랍장이 딱 있는 거예요. 근데 가격은 롯데아이몰에서 삼십구만 오천 원.
거의 사십만 원 상당입니다.
네.
자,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결정하시고요.
네.
기본형인지 저희 기본형으로 보여드렸어요.
음.
코너를 돌 수 있는 코너형인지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우리 주부들 할 일 너무 많습니다. 돌아서면 집안일, 남도 알아주지도 않는다고 하고 해도 티도 안 나고, 그리고 남편 아무데나 막 벗어놓고 아이들도 늘 전쟁이잖아요.
네. 네.
근데 옷만 정리가 잘 돼도, 그리고 계절이 바뀌는 시즌일 때마다 이불만 정리가 잘 돼도 그럼 우리 집이 진짜 시원시원해 보이거든요.
맞아요. 음. 네. 그러니까 특히 주부님들 같은 경우 불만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 우리 집은 공간도 좁고 옷장 속에 막 여러 가지 옷들이 있다 보니까, 아, 내가 입고 싶었던 옷들을 그때그때 못 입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다 철지난 다음에 뒤늦게 꺼내서 와, 이거 입었어야 되는데, 근데 또 시즌이 지났어.
그리고 <laughs> 여자들 많이 하는 말 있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어, 나 옷이 없어.
네, 있죠. 음, 옷장 열어봤더니 입을 게 없고, 신발장 열어봤더니 신발 신을 게 없고.
<laughs> 나올 때마다 입을 게 왜 이렇게 없, 신을 게 없고 정리 안 하셔야 돼요. 아, 정리를 안 하셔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깨끗하게 정리를 잘 하시는데, 어, 남과 이렇게 똑같이 하고 싶지 않아요.
음.
뭔가 트렌드하게 이렇게 인테리어 생각해서 하고 싶다면 이제는 시스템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코디룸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품격 있게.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시스템 룸으로 다 서랍장까지 저희가 드릴 텐데요. 여기 심지어 롯데 아이몰에서 거의 사십만 원 돈 하는 거잖아요.
네. 어, 좋아요.
삼십구만 오천 원에 아일랜드 서랍장까지도 저희가 함께 드리는 조건이에요.
어, 너무 좋습니다. 무조건 받으시는 거예요. 컬러 두 가지 타입, 기본형인지 코너형인지만 결정하시고요. 전화 드릴 거예요. 기사님이 일 대일 맞춤으로 설치까지 완벽하게 해드립니다.
네.
Walks into the room, feels like a big balloon. I said, hey girls, you are beautiful. Diet Coke and a pizza, please. Diet Coke, I'm on my knees screaming, big girls, you are beautiful. You take your skinny girl, I feel like I'm gonna die. 'Cause a real woman needs a real man, here's why. You take your girl and multiply her by four. Now a whole lot of woman needs a whole lot more. Get yourself to the butterfly lounge, find yourself a big lady. Big boy, come on around and they'll be calling you baby. No need to fantasize since I was in my braces. Water in a hole with the girls around and curves in all the right places. Big girls, you are beautiful. Big girls, you are beautiful. Big girls, you are beautiful. Big girls, you are beautiful.